사이다 무비툰.
그날은 남편과 딸아이를 데리고 키즈존에 가서 놀고 있었다. 딸아이는 거기서 처음 만난 어떤 남자애와 친구가 돼서 잘 놀고 있었는데 그 남자애의 아빠는 아이랑 능숙하게 놀아주는 사람이었고 딸아이도 잘 따랐다. 그래서 남편에게 핸드폰 좀 그만하고 당신도 미나하고 좀 놀아줘. 다른 아빠들 좀 보고 배워. 남편은 게임을 하다가 내가 뭐라고 하자 여전히 핸드폰을 손에 쥔 채 미나야, 이리 와 라고. 그때 딸아이는 그 남자아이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남편이 하는 말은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장난감을 들고 그 남자의 아빠한테 가더니
우리 이거 같이 놀아요.
라며 친근하게 굴었다. 심지어 새아빠라고 부르면서 따르는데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 죄송해요 라고 사과를 했다. 그러고 나서 보니 남편은 어디로 가고 안 보였고 딸아이는 내가 데리고 놀았다. 한참 후에 남편이 돌아왔고 그만 집에 가자고 하면서 딸아이에게 아까 같이 놀았던 남자아이한테 인사를 하라고 하자 섭섭했는지
싫어! 나 친구랑 더 놀 거야!
라면서 큰 소리로 우는 바람에 달래서 집에 가느라 애를 먹었다. 주차장까지 애를 안고 겨우 데리고 갔는데 기다리고 있던 남편이 갑자기 손바닥으로 딸아이를 세게 때렸다. 순간적으로 내가 막았지만 남편 손이 더 빨랐고 아이 머리에 맞았다. 왜 갑자기 애를 때려? 당신 미쳤어? 아빠한테 얻어맞은 딸아이는 세상이 떠나가라 울었고 남편은 차문을 쾅쾅 닫으면서 애한테 질쓰라 소리를 질렀다. 사람 많은 주차장에서 이게 웬 난리며 창피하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애가 집에 안 가겠다고 생떼는 좀 부렸지만 그게 다짜고짜 손찌검할 일인가 싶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다. 집으로 가는 동안 차 안 분위기는 시한폭탄 터지기 직전 그 자체였다. 남편은 있는 대로 짜증을 부리며 거칠게 운전을 했고 딸아이는 아무리 달래도 울음을 멈추지 않았다. 대체 아빠란 사람이 애보다 더하면 어쩌자는 건지. 나중에 들어보니 남편은 딸아이가 집에 안 가겠다고 떼를 써서 화가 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새아빠라고 부른 게 화가 나서 도저히 딸아이를 그냥 봐주고 넘어갈 수 없었다는 듯이 말해서 더 어처구니가 없었다. 밴댕이 소갈딱지도 그것보다는 넓겠다 싶었다. 애가 놀 때는 핸드폰으로 게임만 하던 자격 미달 아빠 주제에 정말. 생각해보니 예전에 내가 남자 아이돌 그룹에 한참 빠져 있었을 때도 별것 아닌 걸로 미친 듯이 화를 내고 난리를 쳤던 적이 있었다. 평상시에는 조용한 성격이라 잘 드러나지 않지만 남편은 질투심이 강하고 자기 기분을 건드리면 쉽게 화를 내는 성격이 분명했다.
왜 주차장에서 애를 때렸냐? 혹시 질투 때문에 그랬냐고 물어보자 아니라고 잡아떼면서 사람 많은 데서 애가 우니까 쪽팔리고 짜증나서 훈육한 거라고 말했다. 딸아이에게도 다른 사람한테 새아빠라고 하면 미나 진짜 아빠가 슬퍼하니까 하지 말라고 타일렀다. 하지만 유아 반항기가 시작됐는지 엄마 말은 일부러 더 안 듣는 것 같다. 그것도 그렇고 평소에도
아빠 싫어. 흥!
아빠도 미나 싫어. 미나보다 아빤 다른 애들이 더 좋아. 미나보다 몇 배나 더 착하니까. 둘이 똑같은 수준으로 툭하면 싸우더니 급기야 새아빠가 좋아 라는 말이 딸아이 입에서 나오게 된 것이다. 유치원 때는 아이들이 전부 싫어 싫어를 입에 달고 고집을 부리는 시기라 어쩔 수 없다고 치겠는데 다 큰 어른인 남편이 유치원짜리 딸한테 한마디도 안 지고 똑같이 구는 건 대체 뭘로 해석해야 하는지 어이상실 그 자체이다. 지적 수준이 유치원 레벨인 건가? 그렇게 생각해야 겨우 이해가 간다고나 할까? 언젠가는 애하고 같이 색칠놀이를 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자기가 색칠한 그림을 벽에 붙여놓고는 자화자찬을 하면서 대만족하고 있는 거다. 정상적 인간이라면 애 그림을 붙여주고 칭찬을 해야지. 딸아이는 아직 어리니까 말로 해서 듣기만 하고 안 듣기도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빠가 어른답게 어린 딸의 마음을 잘 헤아려줘야 되는 거라고. 남편한테 아이 육아나 훈육에 대해서 진지하게 대화를 시도해봤지만 소용이 없었다. 애 같은 어른이 키우기 더 어렵다는 교훈을 얻었을 뿐이다. 도저히 혼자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와서 아이를 키우는 친구에게 하소연을 했다.
애는 정상이고 누가 봐도 네 남편이 이상한 거지.
나도 격하게 공감이야.
공공장소에서 애를 때리고 소리 지르는 것도 분노조절 장애가 의심되는데 자기가 병적으로 유치하다는 점에 대해서 자각이 없다는 게 더 심각하네. 자기 잘못으로 인지 못하는데 앞으로 언제든지 같은 짓을 반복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개심각이다.
어, 나 사실 그래서 이혼도 생각해봤는데 그것도 말처럼 쉬운 게 아니고 아이 하나 키우는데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위자료며 양육비 제대로 받아내려면 변호사도 고용해야 되고 생각보다 엄두가 잘 안 나.
내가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 변호사인데 한번 물어볼까?
정말?
어, 그럼 내가 먼저 연락해보고 나중에 너한테 알려줄게.
고마워. 나는 이혼 쪽으로 마음이 기울기 시작했지만 남편이 만약 눈치라도 챈다면 딸아이와 나에게 더 심하게 폭력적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겉으로는 평상시처럼 보이게 행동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아이의 생일날이 돌아왔다. 남편과 딸아이는 생일이 비슷해서 해마다 합쳐서 생일 파티를 했었는데 올해는 유치원 재롱잔치도 겹치고 더구나 딸아이가 비중 있는 역할을 맡았다고 했더니 양쪽 부모님이 모두 보러 오신다고 했다.
그럼 아예 미나 생일 파티도 같이 하면 좋겠구나. 우리도 같이 껴도 되지?
라고 시아버지가 말씀하셔서 그럼요, 아버님. 미나도 할머니 할아버지가 같이 축하해주면 더 좋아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갑자기 파티 규모가 확 커지게 됐다. 물론 남편 생일도 겸해서 하기로 했다. 그날은 양쪽 부모님이 미나를 위해서 선물도 준비해 오셨고 케이크도 두 개나 테이블에 놓이게 됐다. 그런데 남편의 표정이 점점 어둡게 변해갔다.
뭐야, 다들 미나만 챙기고 내 생일은 안중에도 없네.
라면서 퉁명스럽게 말했다. 그거야 어른하고 애하고 같아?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녀인데 당신도 그건 이해하잖아. 그치? 이러다 정말 삐지면 딸아이의 한 번뿐인 다섯 번째 생일이 엉망진창이 될 거라는 불안감에 최대한 부드럽게 남편을 어르고 달랬다.
아니, 이건 누가 봐도 불공평해. 나도 생일인데 왜 미나만 챙겨? 나는 소외시키고.
불공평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너 나이가 몇 갠데 다섯 살짜리 애랑 비교를 하니? 보자라도 한참 모자란 놈아. 애초에 미나 생일하고 자기 생일을 겸해서 치르자고 한 사람도 남편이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미나한테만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는 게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남편은 부모님들이 사가지고 오신 케이크를 비교하면서
미나야, 이거 봐라. 아빠 케이크가 훨씬 더 크다.
라고 자랑질까지. 내가 두 사람분이라고 생각하고 큰 걸로 주문했으니까 큰 게 당연한 거지 바보야. 양쪽 부모님들도 쟤 뭐래니? 이런 표정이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진우가 온다고 했었는데 깜빡하고 있었네. 진우는 남편의 동생으로 직업이 유치원 교사라 애들하고 세상 잘 놀아주기로 유명했고 당연히 딸아이도 엄청나게 따랐다.
우리 미나 그새 무지 많이 컸네. 자, 생일 선물.
와, 신난다.
딸아이는 진우 삼촌한테 선물로 받은 머리띠를 하더니
나 예뻐?
하면서 좋아라 했다. 분명히 화기애애하고 즐거운 순간인데 남편 낯빛을 보니 조마조마해졌다. 그리고 나쁜 예감은 어김없이 적중했다. 얘기를 들어보니 시동생은 시어머니한테서 딸아이가 머리띠를 갖고 싶어 한다는 정보를 미리 입수한 후 선물을 준비한 거였다. 딸아이는 당연히 삼촌 껌딱지가 됐다. 그러자 남편의 표정이 점점 험악해졌고 기어이
미나, 너 당장 아빠 옆으로 와!
라면서 소리를 질렀다.
형, 왜 애한테 소리를 질러? 미나가 내 무릎 위에 앉는 게 뭐가 어때서 난리야? 야, 네가 미나 아빠라도 돼? 내 딸 내 무릎에 앉히겠다는데 왜 뭐 문제 있어?
라면서 시동생을 거칠게 밀쳐냈다. 두 분 어머니들은 비명을 질렀고 딸아이는 남편한테 질질 끌려가고 있었다.
너 아빠 옆에 있으라는데 왜 말을 안 듣고 소리를 지르게 만들어?
라면서 이성을 상실한 사람처럼 애한테 소리를 질렀다. 딸아이는 당연히
와,
울음을 터뜨렸고 시아버지는 남편보다 더 화를 내셨다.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당장 진우한테 사과해! 미나한테서 손 떼고!
라며 남편의 멱살을 잡으셨다. 옆에 있던 친정 아버지도 가담해서 남편을 두 분 아버님이 제압하셨다. 이미 생판은 쫑이 났고 마음을 가다듬은 나는 시동생에게 미나를 데리고 밖에 좀 나가 있어 달라고 부탁했다. 삼촌 미안해요. 미나 위해서 여기까지 와줬는데.
아니에요. 형 때문에 제가 더 죄송해요.
두 사람이 나간 후 어른들을 모시고 긴급 가족회의가 열렸다. 모두가 듣는 자리에서 지난번 일과 오늘 일, 그리고 이혼을 생각하고 있다는 걸 솔직하게 말했다. 그러자 예상대로 남편이 다시 폭발했다.
어림없는 소리! 누구 맘대로 이혼이야? 내가 도장 찍을 것 같냐?
라면서 나한테 달려들었지만 친정 아버지가 나서서 막고 시아버지가 강펀치를 날린 후 남편 앞에 버티고 서 계셨다.
내가 널 이렇게 키웠냐? 어디서 잡놈 매너를 배워서 미나를 때려? 인간 말종 같은 놈. 너 하는 짓이 미나 애비 노릇하기는 애초에 글렀어. 미나 애미가 오죽하면 이혼을 하자고 해? 이 어리석게 그지없는 놈아!
라고 버럭 소리를 치셨다. 하지만 남편은
내가 뭘 잘못했는데? 생일 축하해준다고 와서는 다들 나는 안중에도 없고 차별하니까 그런 거잖아.
라면서 길길이 날뛰었고 결국 시아버지한테 끌려서 시댁으로 갔다. 그 후 나는 남편의 보복이 두렵기도 했고 친구 소개로 알게 된 변호사를 만나서 이혼을 서둘렀다. 그리고 양쪽 부모님의 이해와 협조 속에서 남편과 무사히 이혼을 했다. 물론 위자료도 원하던 액수만큼 받아냈다. 나는 미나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고 남편은 시부모님에게 절연을 당했다고 들었다. 시어머니는 남편은 자기 책임도 있다면서 사과와 함께 미나 양육비를 지원하고 싶다고 하셨다. 뜻밖의 호의에 감사한 마음으로 받기로 했다. 시부모님과 시동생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았는데 참. 이혼 후 남편은 틈만 나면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이기적인 마누라가 문제라 이렇게 된 거라며 회사고 어디고 동료 앞이건 친구들 앞이건 만나는 사람마다 붙잡고 치졸한 모습을 보이고 다니더니 결국 주변엔 한 사람도 남지 않게 됐다고 한다. 불쌍한 인간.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